안녕하세요. 집에 남아도는 부추나 텃밭에 부추가 있으시면 한번 따라해 보세요. 부추 70g 한 줌 정도를 준비해서 대충 썰어 줄게요. 그냥 대충대충 썰어 주시면 됩니다. 썰어서 다지기에 부추를 넣어주고요. 물 반 컵을 넣어서 다져줄 거예요. 이렇게 쉽게 갈아졌죠. 여기에 밀가루 한 컵 반과 나머지 물 남았던 거 반 컵 넣어서 모두 한 컵 넣었습니다. 갈아줄 때 소금 3분의 1 작은 수저 조금 넣어 가지고요. 같이 갈아줬어야 되는데 깜빡했네요. 이렇게 갈아서 시간 있을 때 미리 만들어서 냉장고에 보관했었답니다. 이제 육수를 만들어 줄 건데요. 냄비에 물 4컵을 넣어주고요. 코인 육수 있으면은 쉽게 코인 육수 2알 넣고요. 다시마도 있으시면 다시마도 함께 넣어도 좋습니다. 2조각 넣었습니다. 육수가 끓는 동안 함께 넣어줄 야채를 손질할게요. 감자는 큰 거 1개에서 4분의 3 정도 사용할게요. 먹기 좋은 크기로 반달 모양으로 잘라주고요. 큼직한 건 다시 한번 잘라주겠습니다. 3분의 1 정도 남겼습니다. 양파 반 개는 중간 정도인데요. 깍둑 썰기를 해주고요. 애호박은 3분의 1개 정도 준비했는데요. 반을 가른 후에 너무 도톰하지 않고 너무 얇지도 않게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겠습니다. 청양고추 한 개는 십자로 잘라서 쫑쫑 썰기 해주겠습니다. 홍고추 큰 거 반 개 사용하겠습니다. 반 갈라서 얇게 썰어주겠습니다. 어린 대파 2개는 듬성듬성 1, 2cm로 썰어서 준비할게요. 대파 큰 거 있으시면 어슬어슬 썰어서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여기에서 포인트, 부추를 갈은 거와 같이 감자 한 개를 갈아가지고 강판에 갈아주었습니다. 갈아서 물기를 꼭 짜고요. 부추 갈은 거 반죽에다가 꼭 짠 감자를 넣어가지고 가라앉은 감자 전분도 함께 넣어서 잘 섞어줍니다.
반죽이 조금 묽은 것 같아서 밀가루 2수저 넣고요. 다시 섞어주겠습니다. 반죽을 잘 섞어서 골고루 잘 섞이게 해서 잠시 두겠습니다. 그 사이 끓이던 육수에 감자를 넣고 감자가 살짝 색깔이 변할 때까지만 먼저 끓이겠습니다. 그리고 반죽은 손으로 떼지 않고 주걱으로 이렇게 받아서 작은 수저로 이렇게 조금 조금씩 내서 적당한 크기로 넣어주면 됩니다. 그거보다 더 편하게 그대로 반죽을 담아두었던 통에서 넣으면서 한 번씩 살짝 저어서 또 넣어주고 이거를 계속 반복하시면 됩니다. 먹을 만큼 넣어서 끓여주시고요. 반죽을 넣고 살짝 한 번씩 중간중간 저어주셔야 돼요. 반죽을 다 넣었으면은 호박을 넣어주고요. 호박은 조금 남기겠습니다. 너무 많은 것 같아서. 그런 다음에 양파 넣고 파 넣고 야채가 골고루 들어가게 살짝 섞어준 후에 1분 정도 끓이다가 간은 국간장을 넣어서 할 거예요. 국간장 2수저를 넣어줍니다. 국간장 넣어서 살짝 저은 다음에요. 2분 정도 더 끓여주다가요. 마지막에 청양고추랑 홍고추를 넣어서 잠시만 더 끓여서 드시면 되는데요. 정말 새로운 맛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. 정말 편하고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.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다음에 또 만나요.